것이 죄에는 반드시 보응이 있다는 것을 몰랐던 것입니다. 아버지가 열어주신 생명길을 걸어가는 것만큼 아버지와 맞아지는 믿음의 과정을 알지 못하기에 그토록 오랜 시간 신앙생활을 한 사람들의 인생 노후가 모두 한결같이 산뜻하게 닮고 싶은 모델이 없었음이 죄의 보응을 치러야 하기에 회개를 모르는 한 그러한 인생들로 마감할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십자가의 도는요, 바로 회개와 섬김입니다. 지금 하는 이야기 잘 들으셔야 됩니다. 죄의 보응은 섬김이라는 유일한 통로로 통하여 치루어짐이라는 것을 아는 데까지 예물의 심부름을 통하여 열어주시는 기막힌 비밀이었습니다. 영적 세계는 성령의 일하심으로 성령의 역사가 아니고서는 알 수 없기에 아무리 가르치고 배워서 깨닫는 것으로는 얻어질 수 없는 세계였습니다. 왜 주님이 제자의 발을 씻으시는 세족식을 통하여 보여주셨으며 십자가의 도를 통하여 회개와 섬김을 순종으로 행함이 모든 것인 줄을 깨달아야 합니다. 아버지가 준비하시고 예비하신 것들은 오직 영혼 구원에 드려진 것들을 위한 것에 공급하십니다. 사랑의 베델교회가 지금까지 인도받아온 것들은 바로 모든 것 아버지의 계획 속에 아버지가 하신 일들로 영혼 영혼들을 실제로 천국으로 인도하는 일에 드려지도록 특혜까지 부어주시면서 세상에서는 알 수 없고 믿을 수 없는 일들을 이끌어 오셨습니다. 앞으로도 이 축복을 끝까지 누릴 수 있도록 모든 관심을 오직 영혼들 중보 회개하는 일에 드려지기만 한다면 아버지의 능력이 나타나 엄청난 일들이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 수없는 영혼들이 천국으로 들어가게 되어질 것입니다. 이 일에 아버지는 상상할 수 없는 아버지만이 하실 수 있는 아버지의 손길을 나타내어 보이실 것입니다. 이러한 축복의 대열 앞에 우리가 지금 서 있어요. 섬김입니다. 오직 섬김입니다. 영혼들을 위하여 드려지고 쓰여지는 인생이 되어지기만 한다면 땅에서의 시간은 오직 아버지의 능력과 힘이 나타나 기적의 모델이 되어집니다. 이 비밀의 눈이 열려지기만 한다면 섬기길 원하는 인생으로 오직 다른 사람의 영혼을 위하여 영육으로 섬기게 되어집니다.
섬기기 위하여 목숨을 부지해 주신 것밖엔 아직까지 땅에 살아있는 시간은 아버지께서 기회를 주시고 계시는 것입니다. 섬김이 없이는 들어갈 수 없는 천국입니다. 결국 섬김이 없이는 아버지 나라와 아버지와는 아무런 상관이 없게 되어지기에 천국이라는 소망도 막연해요. 희미합니다. 그냥 죽어서 가는 곳. 또한 아버지가 예비하시고 공급하심은 받아들일 수 없게 되어 있습니다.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응답은 바로 아버지와 맞아지는 영혼 구원에 드려질 때 아버지께서 나타나시는 아버지의 능력을 맛보는 아버지의 때가 오는 겁니다. 그게 시간표가 됐다는 겁니다. 회개와 섬김으로 천국에 드려지는 인생이 될 때 아버지 예비하시고 공급하심을 받아 누리는 자가 됩니다. 여러분 잘 들으시기 바랍니다. 사랑의 베델교회 전 교우들은 남은 인생 풍성하고 형통한 인생으로 살 겁니다. 살아야 됩니다. 왠지 아십니까? 영혼들을 중보 회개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이 일에 제가 말씀과 기도로 심부름을 정확하게 해서 나이도 생각하지 마시고 자기 능력도 생각하지 마시고 여러분 소망을 아버지에게 딱 붙드세요. 그리고 천국입니다. 그리고 이제 이 땅에서 한 사람이라도 나를 통해서 중보회개를 받을 수 있도록 섬기세요. 그것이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 해야 될 사명입니다. 나머지는 어떤 것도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이 아무것도 없어요. 이 비밀이 열려졌다는 것은 다 열린 겁니다. 교회 소식을 보겠습니다. 이천십팔 년도가 이제 마무리되어지는 마지막 달에 와 있습니다. 참으로 몹시도 힘이 들고 그 어느 때보다 어려운 시간을 마치고 이천십구 년도를 맞이하는 입구에 와 있습니다. 각 사람들의 영적 문제가 무섭도록 시린 연단들을 통하여서 막혀졌던 귀들이 열려지기도 하였고 부모님과 가문의 죄들로 인하여 내려와 있는 보응들로 인하여 이해할 수 없는 과정들을 마무리하고 속사람 속에 있는 깊은 영적 수술들로 인하여 영적 근력들이 조금은 자리 잡아진 한 해였습니다. 사단은 생명길을 막아보겠노라고 가까이서 섬기는 자부터 시작하여 넘어뜨리기 위하여 무서운 계략을 갖고 덤비는데 역시나 강단이 없고 함께 힘을 모으지 못한 것만이 아닌 세상 욕심과 자기를 살리려는 자들에게는 처절하게 화전을 맞게 됨을 보면서 절대 쉽지 않은 천생의 길임을 그 어느 때보다도 절실하게 깨닫는 한 해였습니다. 종의 몸부터 건드리기 시작하여서 집요하게 예물 헌신을 막기 위한 고심 전투는 피를 보는 전쟁 이상이었습니다. 지옥의 걸음을 걷는 듯 힘들고 어려웠던 이천십팔 년도에 사람들 속에 있는 각종 악령들이 들추어내지고 잡고 끌고 나가려고 집요한 구애 작전을 한 자에게는 눈이 열려진 종의 인내를 통하여 사망의 구덩이에서 건져내는 세상에서는 있을 수 없는 열전을 치른 한 해였습니다. 사단은 실제이며 육신의 숨이 멎는 시간까지는 절대로 안심할 수 없는 싸움이 있기에 깨어있지 않으면 철저하게 당하고야 만다는 것입니다. 전염병이 돌 때 면역이 약한 순서대로 병을 이기지 못하는 것처럼 역시나 영적 힘이 없는 자를 통하여서 사단은 먹잇감으로 요리를 쳐대는데 믿음의 대상이 될 수 없는 사람, 믿음의 대상이 될 수 없는 사람, 환경 바라보지 않음이 지혜이며 명철입니다. 이천십구 년도를 맞이하는 영적 자세들을 다시 재정비하며 천국을 침노해 가도록 힘써야 합니다. 나 한 사람으로 가문과 가정에 어떠한 일들이 일어날 것인 줄을 항상 심각하게 생각하며 선택 결정되어져야 합니다. 사랑의 베델교회는 계시의 영을 부어주셔서 아버지의 뜻을 말씀해 주시는 동행하시는 하나님이 세우신 유일한 선지자와의 만남 속에 하나님의 나라 확장을 위하여 드려지고 쓰여지는 교회입니다. 누가 무슨 말을 하여도 그 어떤 것에나 사람 환경에 영향을 받는 자가 아닌 가정과 가문 후손들에게 생명의 기름 부음을 부어줄 수 있는 자로 설 수 있어야 합니다. 아버지와의 합한 인생이 되어져야 하기 때문입니다. 정말 바른 생명길에 들어설 때부터 성경에서 보여주신 것처럼 핍박과 공격, 따돌림의 영적 싸움이 있다는 것을 기억하며 입을 다물고 열매가 맺어지어 모든 자들이 어떠한 나무였다는 것을 볼 수 있는 증거 있는 자로 서야 합니다. 십이월 사일에서 십오일까지 정 목사님, 정장로님 치유의 깊은 기름 부음을 받으며 아버지께서 부어주시려는 아버지의 계획 속에 하실 일이 있어 부름을 받고 한국에 나가십니다. 교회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 속에 부르심을 받고 나가기에 모두가 함께 중보기도에 집중해야 합니다. 사랑의 베델교회는 세상이 이해할 수 없는 노아가 받은 축복을 실현하는 방주를 짓는 교회로 온전한 희생, 헌신, 충성이 없이는 아버지와 합한 자로 설 수 없기에 그 어느 것에도 마음을 빼앗기지 않을 수 있도록 말씀이 선포되어지는 예배 놓치지 않아야 합니다. 영적 비밀은 내 힘으로 얻어낼 수 있는 것이 아니기에 영혼이 사는 길을 육신의 것들로 인하여 빼앗기어서는 열려지지 않는다는 것을 명심하여 그 누구를 위해서가 아닌 자신들을 위하여서 영혼이 사는 길에 먼저 모든 것들이 투자되어져야 합니다.
중보기도. 권 목사님의 건강이 이십 대 컨디션으로 회복되어져 정 목사님, 정 장로님과의 만남 속에 하나님의 정확한 인도함으로 치유의 깊은 기름 부음의 역사하심이 나타나도록 대한민국의 소문난 최고의 치유 사역자로 영혼들을 살려내는 일에 드려지는 아버지와 동행하는 자, 특혜를 부어받은 자로서의 사명 감당할 수 있는 건강의 복을 부어주셔서 마음껏 상담을 통하여 악한 것들을 집어내는 역사. 두 번째는요, 십이월 첫째 주, 두 번째 주에 예물이 정확히 통과되어져 제가 지금 Bank of Hope에다 다 부탁을 하고 갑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게 돈이 집어넣어지면 거기서 바로 저에게 송금을 해주도록 부탁을 하고 갑니다. 권 목사님의 사역이 막혀지지 않는 것만이 아닌 천국이 확장되어지는 놀라운 역사하심, 하늘의 영으로 다니엘 허난데 이천불의 예물이 정확히 올려지고 정장로와 정목사와의 만남 속에 축기와 중보회개함으로 죽음의 영이 무력화되어지는 하나님 일하시는 손길. 정혜선 김춘자, 이번 정목사의 방문을 통하여 김춘옥이 천국에 들어가 있다는 놀라운 소식 앞에 자신들의 앞날을 신중하게 생각할 수 있는 은혜를 부어주셔서 남은 시간을 준비할 수 있는 돌이키는 은혜를 부어주시도록 성령의 역사해달라고 여러분 그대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후에 학장과의 만남을 통하여서 아버지 말씀하신 사명을 준비할 수 있는 지혜로 과정이 잘 준비되어질 수 있도록 정확한 인도하심으로 신학교의 축복을 얻기 위해서 제가 만납니다. 이명은 이번 십이월 구일 권 목사님과 정 목사님과의 만남 속에 더 깊은 치유의 기름 부음으로 들어가 가정과 후대를 일으키는 제사장의 축복을 준비하는 자. 김선미 집사, 사단의 무서운 공격 앞에 분별할 수 있는 은혜를 부어주셔서 아버지의 말씀대로만 순종할 수 있는 축복, 이천십구 년도에 새롭게 시작하는 기적. 이 사람이 뭐라고 나한테 이야기를 하냐면, 정말 그 교회와 이, 이것이 진짜, 진짜라는 거예요. 얼마나 사단이 공격을 하는지요. 정신이 하나도 없답니다. 보세요. 사단은요, 이 교회에 와서 신앙생활하고 이 생명길 가는 거 끔찍히 끔찍히 막습니다. 아시고 다녀야 돼. 정목사, 말할 수 없는 사단의 공격을 뚫고 이번 아버지가 하시는 일들 속에 깊은 영치유와 아버지의 명령들을 잘 순종하여 감당할 수 있는 성령의 충만함과 아버지가 주시고자 하시는 것들을 마음껏 받고 돌아오는 축복으로 사랑의 베델교회 전 교우들이 세워지며 회복되어지는 놀라운 이천십구 년도를 시작하도록.
정장로님, 만남의 축복과 인도하심 속에 아버지 말씀하신 물건들을 구입할 수 있는 기적을 베풀어 주셔서 모든 것들을 아버지가 하신다는 놀라운 증거를 보는 축복, 삼겹줄이 되어 아버지 나라 확장을 위하여 드려지도록 권 목사님과 그의 후손들을 위하여 온전한 생명을 바치는 남은 여생으로 세상이 감당할 수 없는 하늘의 비밀이 열려지는 치유의 역사, 이번 몸으로 헌신되어지는 모든 것들에 기쁨과 감사와 충만함으로 주신 달란트를 마음껏 발휘하여 권 목사님을 섬기는 일에 드려지고 쓰여지는 자로 온 교우들이 이 복을 함께 받도록. 장로님이 나가서 헌신하는 것은 우리 교회가 지금 헌신하는 겁니다. 그걸 항상 기억하세요. 배선미 집사, 이천십팔 년도에 주신 약속을 꼭 붙들고 강하고 담대함으로 앞으로 거둬질 모든 열매들을 먼저 볼 수 있는 지각과 분별과 명철, 모략으로 덧입혀 주셔서 이천십구 년도에 주실 새로운 예물 산업을 기대하며 소망하는 자로 마음껏 예물에 올인되어지며 헌신되어지는 축복을 지속할 수 있는 자로의 축복, 사단에게 들통나지 않도록 모든 일들을 조용히 입을 다물고 은밀히 행해 나가는 축복. 배집사는 장로님과 목사님 위에는 입을 딱 다무셔야 돼요. 음, 모든 진행하는 일을 입을 다물어, 왜냐하면 사단이 집중, 누구도 마찬가지입니다. 입을 다물어야 돼요. Smile Blossom. 사업에 필요한 모든 서류들이 새로운 이름으로 새롭게 바꾸어진 것들을 준비하는 일에 하늘의 지혜와 만남의 축복을 주셔서 말끔하게 잘 정리되어지도록 아버지가 보호하여 주시며 막아주시고 인도하여 주심의 복. 제가 돌아와서 바로 씨피에이 만나서 이거 다 시작할 겁니다. 박혜련 집사, 열려주신 귀와 눈을 가지고 뱀처럼 지혜롭고 지각을 가지고 움직일 수 있는 자로 아버지가 말씀하신 것들 그대로 순종할 수 있는 은혜를 부어주셔서 아버지 앞에 그 모든 것들을 행하는 회개의 역사하심, 성실과 거룩함으로 기진성, 오직 어떤 힘듦과 고통 속에서도 지옥을 기억하며, 박 집사님은요, 자신을 훈련을 이렇게 해보시기 바랍니다. 두려워하는 거에서 집사님 두려워하지 마세요. 그러니까 내가 이걸 확 열어가지고 어떤 어려움을 겪어도 열어버려요. 그게 지금 어려서 아주 영아 때 들어간 상처거든요. 집사님에게 있는 큰 단점은 뭐냐면 두려움입니다. 두려움 때문에 숨게 되고 두려움 때문에 자꾸 말을 돌려야 되고, 그러지 마세요. 그러면 사단이 안 떠납니다. 죽일 테면 죽여. 탁 열어버리세요.
두려워하지 마세요. 네, 우리 교회 어떤 사람이 나보고 자기 얘기를 하는, 내가 그 사람 그 얘기를 들으면서요, 이야, 이 사람 영역이 배로 늘어나겠다 그럽니다. 그리고 나는 그 이야기를 들은 그때부터 그 사람이 더 존경스러워졌어요. 이게 하나님 나라의 법칙입니다. 부탁합니다. 두려워하지 마세요. 죽일 테면 죽여. 그래, 어쩔 건데. 그래. 무서워하지 마세요. 줘! 줘. 가스비 줘. 나 필요해. 이렇게 하는 거예요. 두려워하지 마세요. 줘! 그리고 절대로 무서워서 그걸 먼저 딱 대처하고 그거 하지 마세요. 절대로 그거 하지 마세요. 이거는 지금 성령이 하시는 말씀입니다. 이렇게 되면 사단이 그걸 계속, 저는요, 하나님에게 지혜를 주셨지만 그 자리에 그만큼을 나는 꼭 다시 메꿔요. 그렇게 하면서 이 경제를 제가 지금 숨이, 여러분, 어, 이게요, 두려워하면 당합니다. 두려움에는 형벌이 있어요. 무서워하지 마세요. 탁 말을 하세요. 그냥, 어, 그냥 있는 그대로 말하는 것을 습관화해야 됩니다. 왜 사람들이 저한테 그러죠? 저는 좋은 말을 안 하잖아요. 있는 대로 말하잖아요. 그냥 나중에 알아요. 더 이상 사단이가 건드릴 수가 없어요. 두려워하시지 마시기 바랍니다. 부탁합니다. 하나님께서 지금 말씀하신 기진성. 오직 어떤 힘듦과 고통 속에서도 지옥을 기억하며 처음 가졌던 마음을 사단에게 빼앗기지 않을 자신만이 갖고 있는 영적 관리의 비밀을 가지고 한국에서 뽑아주신 단 한 사람으로 권 목사님을 예수님처럼 조심조심 잘 섬기는 일에 그 어느 것으로도 빼앗기지 않도록 결코 쉽지 않은 생명길을 질주하도록. 손영주 권사님, 생명의 길을 걷고 있음을 말씀대로 가족과 가문과 후손들과의 관계 속에서 핍박과 공격의 따돌림이 있다는 것을 실감하여 오직 뒤의 것을 바라보지 않고 생명 되신 주님 한 분만으로 붙들려 천국문 앞에 다다를 때까지 완주할 수 있는 힘과 지혜와 능력을 부어주셔서 오직 아버지에게만 인정받는 자. 손민준 장로님, 손씨의 가문을 생명의 밧줄로 끌어내는 중보회계자의 인생으로 남은 시간 예물산업의 축복으로 마음껏 영혼들을 섬기는 일에 드려지는 자. 천주영 장로님, 밸리에서 예물산업인 요식업을 꼭 해내고야 마는 축복으로 섬김의 대부의 인생을 펼쳐가는 주인공, 형통의 인생으로 마음껏 섬기는 자. 저는 그 밸리에서 시작한다는 것이 이것이 막 그냥 반드시 시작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떡하죠? 멀어서 주중에 못 오면 부탁합니다. 가정예배, 십 분 가정예배라도 꼭 예배 드리시기 바랍니다. 박성준이 종의 인생을 걷도록 아버지께서 예배하시고 준비해 주신 귀한 동역자를 만날 수 있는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아버지의 소원을 이루는 영혼 추수자. 이번에는 제가 좀 가서 나팔을 좀 부르려고 합니다. 우리 성준이 믿음의 자녀를 좀 만나야 되겠기에. 저 이번에 갔다 또 가야 되거든요. 이번에도 가고 또. 그래서 믿음의 사람, 믿음의 사람만 딱 만나면 끝납니다. 청강권사, 오직 기도에 감사함으로 깨어 중보회개와 회개의 제물로 쓰이도록. 지은혜 집사, 은혜의 깊은 강물 속으로 아버지를 만나는 놀라운 역사하심. 천옥순 권사님은 대박난 인생입니다. 지금 천국을 준비하고 상급을 준비하고 있기 때문에 환경 바라보고 놀라지 마시고 나로 인하여서 우리 후손에 종이 일어난다는 소망을 가지고 무섭게 기도와 예물로 헌신하시기 바랍니다. 예물하겠습니다. 우리 주 예수뿐일세, 우리 주 예수 밖에는 믿으리 아주 없도다. 주 나의 반 귀신이 그 위에 내가 서리라. 그 위에 내가 서리라. 무섭게 바람 부는 밤 물결이 높이 설렐 때 우리 주 크신 은혜에 소망에 닻을 주리라. 주 반석이시니 위에 내가 서리라. 그 위에 내가 서리라. 세상에 믿던 모든 것 끊어질 그날 되어도 구주의 언약 믿사와 내 소망 더욱 크리라. 주 나의 반석이시니 그 위에 내가 서리라. 그 위에 내가 서리라. 나던 천국 올라가 하나님 앞에 배울 때 구주의 의를 힘입어 어여찌 바로 서리라. 주 나의 반석이시니 그 위에 내가 서리라. 그 위에 내가 서리라. 오늘은 식사하고요. 저한테 다 안수 받고 가시기 바랍니다. 그냥 가시지 마시고 안수를 좀 받고 가시기 바랍니다. 살아계신 주님, 너무나 고맙고 감사를 드립니다. 저희들에게